형님, 이기죠.
참새 말고 참새 아닌 팀으로 가야 돼. 일로 가자. 오케이. 이거 봐, 팀을 고를 수가 있어. 어, 레피드캐님하고 참새님하고 그 다음에 스카이 일이공칠.
우리가 저쪽 팀 발라버립시다.
좋아.
갑시다.
음, 참새가 없어야 돼. 참새한테 복수하기 위해서. 그냥 팀 보는 거라고? 아니야, 지금 방금 들어갔어. 이건 뭐 하는 거야 근데? 이거 뭐 하는 건지 짤막하게 알려주실 분.
그냥 우리 팀원이 한 명 살아있으면 돼요.
오케이. 그럼 내가 살아있도록 하겠다.
적 다 죽이면 돼요, 그냥.
어? 일일이오다. 여기 왔구나. 어. 갑시다. 생일도 같은 사람끼리. 저기 지금 공격하러 가는 거야? 일일이오님, 저 잠깐만 집에 뭐 좀 놔두고 와서, 가방 좀 놔두고 와서 다, 네, 집 뒤로 돌려주세요.
네, 집에 갑시다. 집에 갑시다.
우리 팀들이 처리할 거야, 저 앞에서. 우리 이제 슬슬 이제 마지막에 나타나면 돼. <laughs> 저 무기 먹으러 갑시다. 무기. 저기 무기 있네. 조심. 뭐야, 이거 권총밖에 없네. 무기 먹으러. 저, 어, 오른쪽에, 오른쪽에 뭐 있었는데? 여기, 여기, 여기. 저기 있다. 코리아, 코리아. 아, 이거 모니터에 무슨 하얀 거 묻었어. 어, 뭐야 이거?
저쪽 지하에, 지하.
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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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짜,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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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, <laughs> 야, 가만히, 자, 자, 자. 어, 또 있다. 어, 어, 아, 왜 이렇게 많아? 왜 이렇게 많아? 저, 다 어디 갔어, 우리 팀? 폭탄 없나? 운전해, 운전해. 제가 쏠게요. 타이어를 맞춰야 돼. 나 피가 거의 없다. 어, 어, 어. 아! 괜찮아. 많이 피 뺐어요. 제가 딸피 마, 다 만들었으면 양념 해놨어, 양념. 먹어, 먹어. 어, 좋아. 일일이오님. 이분이 제일 잘해. 크, 헬멧 쓴 거 봐. 어? 제일 믿을만해. 어? 좋은 길이야. 그렇지. 우리 팀 한테 도움 주려고. 그렇지. 든든하다. 뒤에, 뒤에, 뒤에. 저기 되게 많이 남았어. 좋다. 플레이 좋다. 플레이 좋아. 뛰는 건 좀 엉성하지만 플레이 좋아. 아, 어그로 좋아, 어그로. 어, 어그로 좋습니다. 어, 공격을 안 하지, 근데? <laughs> 어? 도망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, 기분 탓인가? 공격을 해, 공격을. 어, 좋아. 그렇지. 지티에이 무빙이지, 무빙. 크, 비 쏘고, 비 사이로, 어. 총 쏘, 총, 총 사이로 막 가.
큰일 났어요. 총알이 없어요.
아, 총알이 없어서 그랬던 거야? 난 또, 아, 있네, 총알.
어, 다른 사람 총알 없나봐. 좋아, 좋아. 어, 온다, 온다, 온다! 오. 오케이, 오케이. 죽였어. 쟤 누구야? 블랙 무사시? 어, 좋아. 블랙 무무시. 마무시. 이겼어? 아, 죽은 거구나. 죽어서 불 꺼진 거구나. 비슷한데? 어, 좋아요. 래피드캣님. 셋. 삼 대 삼. 삼 대 삼. 저기 토금님 남았네? 토금님하고 참새 코리아 남았다. 코리아 우리 죽였어. 참새 꼭 죽여주세요. 우리 저도 되니까 참새 제일 잔인하게 죽여주세요. 제일 잔인하게. 어디 끼어가지고 문 사이에 껴가지고 문으로 죽여주세요. 제일 잔인하게. 움직이지 못하게 한 다음에 문에 껴가지고. 음. 좋아. 좋아, 래피드. 어, 저분 레벨이 엄청 높아. 한 백오십 레벨이 만렙일걸? 근데 여기 어차피 권총 모드라 상관없을 거예요. 어, 좋아. 카메라. 카메라 더 이쁘게. 일 인칭. 좋아. 어, 래피드캣님 일 대 삼이야. 잘해야 돼. 야, 오른쪽에, 오른쪽에. 참새 오른쪽. 참새 오른쪽 차 타고 있어. 빨간 차. 제가 뒤에 봐드릴게요. 내 목소리 들리나? 안 들리나 봐. 마이크 안 뜨는 거 보니까. 토금! 토금, 토금. 그렇지! 그렇지. 토금이지. 코리아, 그렇지! 그렇지. 좋아. 무브, 무브. 오, 나이스. 자, 자, 아! 잡았어, 잡았어! 어, 좋아. 참새 하나 남았는데 참새 딸피요. 래피드캣님, 크. 그래. 열 명, 열 명보다 한 명 잘하는 사람이 주, 좋지. 일 대일 지하 어설픈 거 넘, 넘어가지 마. 어설픈 도발이야. 다 기다리고 있을 거야. 승자는 승자만 기억하는 거야. 조심해요. 어설픈 거 넘어가지 마. 저기 또 갑바, 갑바. 좋아, 좋아. 온다! 차! 차! 아, 아, 지나가는 사람이구나. 뭐야, 이 사람은. 총, 다들 총 쏘고 난리 났는데. 어? 강심장이요. 지나가는 엔피씨. 그렇지, 차. 좋아요. 어디 숨어 있는 거야, 이거 참새. 참새. 참새니까 저기 뭐 전서 위에 있는 거 아니야? 이거 방풀 중이야, 이거. 뭐 참새님, 뭐 시청자분이라 뭐 이렇게 야비롭게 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아무래도 이제 방송을 켜놨을 수밖에 없어. 사람이 이렇게 딱 켜놓으면 채팅창 반응 보고 싶다, 채팅창 보면서 이렇게, 이렇게 딱 지나가면서 볼 수밖에 없다고. 저 사람이 나쁜 게 아니야. 그렇지, 그렇지. 거기다, 거기. 와! 교통.
역시 참새!
아, 죄송합니다, 손님.
아, 잘하셨어요. 되게 잘하셨어요. 비열한 참새가 거기에, 거기에 있네. 차에 타 있네. 어, 켈드님! 켈드님!
네?
아닙니다. 예.
예.
아니요, 아니요.